안녕하세요. 삼천포에 봄갑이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와따피싱을 타고 갑오징어 낚시 다녀왔습니다. 자, 삼백밴드와 올해 첫 봄갑이 달려보겠습니다.
작년 가을에 와가지고 잡았던 자리에서 지금 봄갑이를 하고 있어요. 아, 오늘 짜치 형님 왜 이렇게 조용하시지, 근데?
나 집중하는 중이라고.
<laughs> 아, 집중하시는 거구나.
네, 첫 사실
아, 배철수 씨. 어차피 갑이는 봄갑이는 한 마리만 잡아도 괜찮은 거예요. 배철수 해도 괜찮다. 어? 뭔가 왔는데? 바닥인가? 히트?
히트 히트.
오!
히트.
와, 그 수박? 와, 대박! 와!
야!
아!
야! 진짜 배철수야.
무슨 일이야, 진짜 배철수야!
오!
와!
야, 나이스.
이야! 아, 뭐야. 어머, 와!
3봉이야, 3봉? 3봉이.
히트! 히트, 히트!
야?
<laughs>
야.
야!
잡았네.
오.
오,
어! 아, 오, 맞다, 맞다! 맞아요! 아, 사장님 히트!
야,
역시, 역시. 36, 까칠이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세 마리 했었어요, 사장님, 세 마리.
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세 마리?
세 마리?
어.
누구?
세 마리, 저 두 마리.
진짜?
네. 피디님 와서 주무셨대.
그러면 빨리 깨워야지, 그러면. 아, 진짜 너무하네.
일부러 더 안 깨우지 않을까? <laughs>
없어.
아, 없어, 없어. 오케이. 다 꽝 없습니다. 와.
짜채기
<laughs> 네, 짜치 형님 배철수 하시고 지금 너무 <laughs> 슬픔에 잠겨 계십니다. <laughs> 잡을 수 있으실 거예요. 아직 시간 많이 남았잖아요. 뒤에 방금 잡으신 여조사님도 쪼꼬미 신형으로 잡으셨습니다.
진짜 올라와서 잡았네.
바지줄 해가지고 신형으로 갑이 봄갑이 잡으셨어요. 오늘 좀 에기를 타긴 타는 것 같아요.
바닥.
그 에기를, 특정 에기를 달면 다 잡으시더라고요.
심심하겠다.
어? 아까 내가 배철수 했을 때는 엄청, 엄청 재밌었는데.
재삼님이 계속 축강을 해줘가지고 아주 빵빵하게 아주 밝게.
오늘 상홍각이다.
일단은 축강이
그 뭐 요절이?
아, 쪼꼬미 신형.
쪼꼬미, 아, 쪼꼬미 신형.
쪼꼬미 신형에 이렇게 해가지고 애기가 조금 더 길게 단차를 그렇게 줬어요.
아, 쪼꼬미 신형이 좋아.
애기를 더 길게 주고, 그리고 같은 길이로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잡고 계시고. 채비는 별로 상관없는 것 같아요, 오늘은.
왜 다 좋았대?
같은 단차로 주시는 분들도 많이 잡고 계시고, 저는 이제, 홍돌보다 애기를 약간 더 길게 했어요.
얘 안 가는데. 어? 얘 안 가는가?
그래가지고 바닥을 좀 질질 끌고 갈 수 있도록. 여러 가지가 있어서 어떤 때는 또 그 직결 채비가 또 잘 먹힐 때가 있거든요. 직결로 해가지고 바꿔가지고 할 수도 있고 한데 오늘은 이것저것 많이 잘 먹히고 있어요. 아마 요거는 낙지를 해도 잘 될 것 같아요. 낙지를 해도 축광이 일단 잘 돼야 되니까 낙지는.
왜 차는 사람을 불러가는 거야, 그게?
<laughs> 아니, 아까 안 끼웠다고 뭐라 하시더니 <laughs> 왜 끼웠냐고.
이거 온다고 놀았어.
아이, 참.
공감에서는 한 마리만 잡아도 피딩입니다, 진짜. 나도 바닥인 것 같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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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왔는데? 또 왔어?
히트!
오, 오, 크다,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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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서부터 보여.
왔어? 와, 왜 이러노? 어!
오, 오,
이야!
잘한다. 야, 니가 좀 잘하긴 해. 부럽다, 너.
우와!
나는 그거 뛰었는데. <laughs>
와, 장난이 아닌데, 이거.
아, 정말
우와! 와.
이 얼굴보다 더 크게 딱 찍어줬다. <laughs> 형님 사진 좀 찍을 줄 아신데요?
아, 보여요? 화면에 보여요?
이거 봐봐.
예, 좀 더 이쪽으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떨어질까봐 무섭다.
좀 위로, 위로. 좀 더 위로. 오케이, 잘했다, 잘했다. 오케이, 잘한다.
어우, 어떻게 배기엠 나갈 때마다 비 오냐.
비 오고 그대로 바람 불고.
몸도 약한 사람이. <laughs> 매번.
옷이라도 따뜻하게 입고 그래요.
아니,
그러니까. 아, 옷이라도 따뜻하게 입으라고 그래도 말을 안 들어. 그 몸매가 중요한가 봐.
그 잡을 때만 해도 날씨 진짜 좋았거든.
예.
근데 갑자기 지금.
아, 무슨 남자가 그렇게 몸매 생각. 화면에 비친 자기 모습이 너무 쫑쫑해 보여서 안 돼. <laughs>
야, 우리는 절대 비치면 안 되겠다.
<laughs>
바짝 숨어라.
아니야. 근데 저는 이렇게 막 껴있잖아요. 그러니까 남이 저거 한 거는 신경 안 쓰는데 자기 모습이 <laughs>
왜 뚱뚱하게 나오면 안 된대?
안 되나 봐요. 자기 그런 게 있대. <laughs> 그런 게 있대. 아니, 옷 좀 따뜻하게 입으라고 계속 그러기도 해요. 자기는 안 된대.
하여튼 엉덩이에.
하여튼 알아줘야죠. 아유.